안녕하십니까. 유유자적 전원생활티비입니다.
저 보이는 곳이 물놀이터로 아주 유명한 곳이죠. 바로 앞에 길이 있죠. 이 차선 도로가 있고, 여기 오다 보니까 폐가가 보입니다. 폐가가 집인지 아니면은 돼지나 소를 길렀던 것 같기도 하고, 스레트 지붕이죠. 지금은 사람은 살고 있는 것 같지 않습니다. 들어가 보니까 야, 완전 뭐 스레트 지붕이죠. 철거하기도 엄청나게 힘들죠. 이런 건 스레트 같은 경우는 철거할 때는 방호복 입고 방독면 쓰고 철저하게 철거를 해서
허가된 처리장으로 보내야 하고 처리 비용도 상당히 비싼 편입니다.
그러나 각 지자체에서는 매년 한 수십 가구 정도 지원을 해주고 있죠. 다행히 스레트 철거 비용이 상당히 비쌉니다. 여기 보니까 소나 돼지를 키웠던 것 같죠. 아마 소 키웠던 것 같습니다. 소 어, 축사 같은데 완전히 지금 이제 폐건물이 되었죠. 여기 보니까 또 무청을 말리고 있죠. 집도 있고, 여기는 지금 쓰지 않는 건물인데 이 인근에 유명한 물놀이장이 있고 그리고 리조트가 있죠. 그래서 이곳 땅값은 상당히 비쌀 것으로 보입니다. 저기 보면 까치도 있고 큰 말벌집도 있죠. 바로 한 오십 미터 앞에는 아주 큰 리조트 호텔도 있고, 이 폐건물은 축사로 쓰였던 것 같은데 지금은 폐건물이 되었죠.
이 폐축사 건물 주변에는 좀 음산한 기분이 들죠. 지금 새떼들이 지저귀고 있는데 앞에는 바로 이 차선 도로가 있습니다.
이곳 부지는 상당히 비쌀 것 같습니다. 바로 앞에 또 이 차선 도로가 있고, 누가 한번 왔었는지 제가 오기 전에 이 발자국도 있는 걸 보니까 이 폐가를 한번 보러 온 것 같습니다. 폐축사죠, 축사. 축사 건물인데 이 주변이 산업단지라든가 물놀이 시설이 있어서 상당히 대지가 비쌀 것으로 생각됩니다. 스노벨리라고 있죠. 스노벨리. 폐축사가 있는데 이 공터까지 치면은 상당히 넓습니다. 요 앞까지 아마 천여 평이 될 것 같은데 옛날에는 여기다 소를 키웠던 것 같습니다. 그렇지만 이 부지가 상당히 넓고 또한 비싼 땅일 것 같습니다. 야, 이런 땅은 뭐 내놓으면 금방 팔리겠죠. 하여튼 추운 날씨에 천안 목천 왔다가 둘러보다가 이 폐가를 보고 갑니다.